한국 남자들이 일본 여성분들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알아요?
아, 알아요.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해요.
付き合ってました、韓国人の人。헤어졌어요.
헤어졌어요? 어떤 매력에 이끌려서 만나게 됐나요?
たくさん愛してくれるところ。
일본 남자와 한국 남자 좀 다른 점이 있다면?
うーん、ジェントルマン、韓国人。
그럼 한국 남자, 일본 남자 뭐 스킨십이나 성격이나 또 다른 게 있나요?
でも韓国人の方がもっとスキンシップ多い。
음. 스킨십이 많은 게 좋아요? 적은 게 좋아요?
많은 게 좋아요.
아, 많은 게 좋아요.
<laughs> 네.
<laughs> 아, 좀 더 적극적인 게 더 좋아요? 오, 그럼 나중에도 또 한국 남자 만나볼 생각 있어요? 어, 한국 남자가 일본에 왔을 때 대시할 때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는지.
몰라요. <laughs>
<laughs>
でも日本人の女の子は積極的なの好きだと思うんで、たくさん好きなの伝えてあげた。
かわいい、愛してる만나자마자 愛してる 되냐고 한번 물어봐줘.
うん。それはちょっと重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 궁금해요.
大好きです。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なんかスタイルが良くて、みんなお肌が綺麗でかっこいいと思います。
네. 스타일을. 나중에 한국 남자 만나볼 의향도 있어요?
韓国語がわからないので、あの言語の壁が大丈夫なら全然。
혹시 한국 남자와 일본 남자 차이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えー、韓国の男性ってなんかすごく優しいイメージがあります。あんまりあの関わったことがないので、関わってみたいとは思います。
한국 남자가 일본 여성분들한테 다가가고 싶은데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까요?
ストレートにそのまま来られていただけれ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근데 일본 여성분들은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すごく紳士で美容にめっちゃ気にしてる人が多いっていうイメージはあります。
일본 남자랑 한국 남자랑 차이가 있다면?
優しい、めっちゃ優しい。日本人も優しいけどレディーファーストするっていうイメージ。
한국 남자들이 일본 여자분들에게 어떻게 대시하는 게 좋으실지.
あの美味しいご飯屋さん連れて行くとかじゃないですか。
한국 남자를 만날 의향도 있는지.
付き合えるのならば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って。
한국 남자랑 연애를 한다면 좀 상상해 본 게 있는지.
韓国ドラマをめっちゃ見るからすごいイメージは湧くけど言われへん、ここでは。ドラマのやつは結構大げさにやってるって聞いてほしいです。
사람마다 다른데 비슷한 사람들 많다.
え
<laughs> 비슷한 사람들이 많다.
日本人の男性はすごいシャイ。
日本人は結構シャイな。
아, 좀 수줍어, 수줍어한다. 수줍은 게 좋아요? 대담한 게 좋아요?
人の前やったらシャイ、お家やったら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혹시 한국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おしゃれ、スタイルがスタイルいい。
おしゃれ。그럼 일본 남자와 한국 남자 좀 차이가 있다면 무슨 차이가 가장 클까요? 뭐 성격이나 등등.
レディーファースト。
恋
한국 남자 만나볼 의향도 있는지 궁금해요.
あー、言葉のあれが壁があるから。
엄청나게 어려운 난이도가 있네요. 방법이 없나요?
え、あり、あるんじゃない？ありそう、あると思います。
만약에 한국 남자가 일본 여성분들에게 대시할 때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laughs> 다 궁금해, 다 궁금해하신다.
えー、でも推しに弱いそうだから日本人は積極的にいけば大丈夫だと。
言ってもらえれば嬉しい。
かわいい。 오, 자 아셨죠 여러분들?
スキンシップ、頭撫でられる。
아, 머리 쓰다듬어 주는 거. 오.
腕組む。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한국 남성분들도 일본 여자한테 좀 관심이 많아요. 일본 여자분들도 한국 남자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すごいその服装とかその美に関して気を使ってるからすごく好きなんですけど、ちょっと愛が重めないイメージだから。
아, 너무 과하다. I know, I know.
なんか身近とかにあんまりいらっしゃらないので関わったことがないんですけど、イメージになっちゃうんですけど、見た目はスマートでかっこいいって、なんかみんなスラッとしてるなってイメージ。髪型がすごいタイプです。
한국 사람 중에서 좀 좋아하는 이상형 있는지.
송강が大好き。
송강.
あのグクとか。
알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여성분들에게 한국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보는 컨텐츠를 진행해봤어요. 생각보다 일본 여성분들이 한국 남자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일본어 배우고요. 일본에 와서 많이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